야, 이 고약한 년아, 네가 무슨 책임을 져? 책임져봐. 한번 해보라고.
이 사람들 왜 화가 났을까요? 사실은 학생이 가방을 주웠는데
아이고 창수야, 내 가방을 어디다 두고 온 거야?
분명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근데 왜 못 찾아? 그게 얼마짜린데? 저쪽 가보자. 자, 빨리 빨리.
아까 그 가방인가?
엄마, 혹시 저 가방 아니야?
맞네, 맞아.
가방을 낚아채듯이 뺐는데
이 도둑년아, 너 내 가방 훔쳤지? 어린 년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아니에요, 안 훔쳤어요. 요 앞에 있길래 주인 찾아드리려고 주운 거예요. 그런데 누군지 몰라 기다린 거예요.
주웠다고? 이년이 어디서 거짓말을. 창수야, 없어진 거 있는지 확인해봐.
가방 안을 보는 창수 표정이 어두워지는데
너 여기 있는 돈 어딨어? 그 돈 여기 있던 거 아니야? 돈까지 훔친 거야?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훔쳤어요. 저 진짜 억울해요. 제 말 좀 믿어주세요.
말을 믿어달라고? 파출소 가면 다 알게 돼. 가자.
정말 제가 훔친 게 아니라고요. 좀 믿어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정말 안 훔쳤거든요.
아저씨 아주머니, 오해하신 거 맞아요. 이 학생이 들고 있는 돈은 제가 준 거고 저 가방은 주인 찾아주려고 기다린 거예요. 저한테도 가방 주인이냐고 물어봤어요. 주인 찾아주려고 한참 기다리고 있는 애한테 훔쳤다고 누명 씌우는 거 너무 심하지 않아요?
아 그래. 내가 보기엔 너네 둘 한패 같은데? 내가 조금만 늦었으면 돈이랑 가방 너네들이 가져갔겠지?
언니 그만하세요. 언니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요.
학생 걱정 마. 오늘 일은 언니가 끝까지 책임질게.
이 두 사람은 어떤 인연이길래 갑자기 떨어지는 돈.
언니, 돈 떨어졌어요.
고마워요, 학생.
별 말씀을요. 학교에서 이렇게 배웠어요. 주운 물건은 돌려주라고. 언니, 돈 잘 가지고 다니세요. 요즘 위험한 사람들 정말 많아요.
고마워.
아니에요. 자, 받으세요. 참 언니, 혹시 이 가방 언니 거예요?
아니, 그 가방 내 건 아닌데 학생 마음이 너무 이뻐서 내가 30만 원 줄게.
아니에요. 이런 걸로 돈 받으면 안 돼요.
아니야, 칭찬받을 만해. 자, 그냥 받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된 인연.
한번 책임져 보라고.
그러게 해봐.
왜 못하겠어?
당신들 왜 이러세요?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대표님, 대표님.
김비서, 여기까지 무슨 일이에요?
오늘 H그룹에서 지난번 1,000억짜리 계약하자고 연락 왔습니다.
알았어요. 바로 갈게요.
사실 수민은 대기업 대표.
학생, 이 사람들 이렇게 못된 사람들인 줄 진작에 알았다면 그 가방 차라리 쓰레기통에 버릴 걸 그랬어?
저런 미친년이.
여전히 오만한 아줌마와 아들.
구멍가게나 하는 주제에 대표 행세는.
당신들이랑은 더 이상 말싸움하기 싫고 빨리 그 돈 학생한테 돌려줘요. 안 그러면 신고할 거예요.
아이고 무서워라. 자, 신고하든지 날 치든지 쳐봐. 나 좀 쳐보라고 한번 맞아보게.
그러게 쳐봐 참나? 너네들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당신들 진짜 악질이다.
악질? 누가 악질인데? 자, 쳐봐 겁쟁이들 주제에.
진짜 확 쳐버릴까?
분노하는 수민.
안 돼요, 언니. 그러시면 안 돼요.
니들은 우리 못 이겨 병신같이. 그리고 아니란 증거도 없잖아. 당연 증인도 없을 거고.
정말 증인도 없을까?
여러분이 증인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아니 곱게 쳐다보는 김 과장.
네가 나 불렀냐?
건물 앞에서 쓰레기를 막 버리시면 안 되죠. 요 앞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왜 여기다 막 버리시죠?
겁대가리 상실한 놈이 여기 또 있네. 내가 설명해줘. 내가 바닥에 버려줘야 네가 밥 처먹고 살 거 아냐?
지금 뭐 하는 짓들이야?
뭐 하긴 네 밥벌이 만들어주는 거지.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할 놈이 어디서 행패야? 청소부면 내 명성을 들었을 텐데 대표님 빼고는 아무도 나 못 건드려.
당신 이 회사 직원 아닌가요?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죠?
청소부 주제에 똥오줌을 못 가리니까 쓰레기란 소리를 듣는 거야.
내 명성 얘기해줘. 내가 이번 달 청소원만 8명 해고하고 보안요원도 6명 해고했어. 계속 일하고 싶으면 입 다물고 그냥 하고, 일하기 싫으면 지금 당장 꺼져.
이 더러운 청소부야.
이대리도 거든다.
기껏 청소부 주제에 넌 우리 오빠 잘못 건드렸어.
청소부가 뭐가 잘못됐어요? 청소부 노력 없이 이렇게 깨끗한 환경이 만들어지나요? 당신들 이런 행동 대표님도 알고 있어요.
오, 똑똑한데? 사장까지 팔면서 날 협박해. 내가 하나 알려줄까? 사장님 출장 가서 지금은 내가 제일 높아.
당신들 정말 구제불능이네.
대표님 여기 계셨네요.
화난 모습으로 김 과장을 밀쳐버리는데
유비서, 무슨 일이야?
H그룹에서 배상하겠다고 지금 연락 왔습니다.
그제야 알아차린 두 사람. 청소부로 변장한 대표 왜 그랬을까요? 사건은 그날 아침.
아이고 대표님.
빗자루에 걸려 넘어질 뻔한 대표.
죄송해요. 죄송해요 대표님.
괜찮아요. 수고하세요 아주머니.
아, 대표님, 말씀드릴 게 좀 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지난주 대표님 출장 가시고 안 계실 때 회사에 새로운 김 과장이란 사람이 사람을 무시해도 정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때리고 싶으면 때리고 욕하고 싶으면 욕하고, 지난 한 달 동안 청소원 8명 보안요원 6명이 못 버티고 그만뒀어요.
뭐라고요?
그 사람 아무데나 가래침 뱉고 쓰레기 버리고, 그리고 우리 미화원 보고 문지기 개새끼네 더러운 쓰레기네 하면서 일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꺼지라고 소리 지르고 정말 미치겠어요.
그런 미친놈이? 이름이 뭐예요?
김창수 과장이에요. 아직 출근 전이에요. 매일 난 12시 밥 먹을 시간에 그때 출근해서 밥 먹고 올라가요.
낮 12시에 출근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주머니. 청소부 옷 한 벌 구해주세요. 제가 직접 만나볼게요.
그런 이유로 대표가 직접 나선 것인데.
아이고 대표님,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당신들이 저질렀던 행동들 다 들었어요. 누가 당신 같은 쓰레기들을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최종 책임은 내가 져야겠죠. 내가 보기에 당신들은 고쳐 쓰기엔 불가능해 보이네요. 그러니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대표님의 결정이 통쾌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밥 사 먹게 한 푼 줍쇼. 인물 좋은 우리 사장님 한 푼 줍쇼, 한 푼. 이보세요. 당신 누구예요? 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거야?
급하게 돈을 꺼내는 비서.
자, 이거 받고 빨리 나가.
잠깐만, 돈은 그냥 넣고 김 과장은 일 보세요.
네, 대표님.
아가씨 돈이 필요해요. 10,000원, 20,000원, 10만, 100만 원도 줄 수 있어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요?
우리 회사에서 매일 청소 좀 해줘요. 그만한 보상을 해줄게요.
대표님, 나보고 여기서 일하라고? 주기 싫으시면 그냥 주기 싫다 그래요. 사람 가지고 놀지 말고.
잠깐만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잠깐 따라와요.
대표는 어디론가 향하는데.
이 의자 좀 같이 옮겨요.
내가 이걸 왜 해야 돼요?
도와주면 알 수 있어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대표의 말에 그냥 끌려 도와주기 시작하는데 한참을 도와주고 지쳐버린 거지. 대표가 물을 건네는데 급하게 물을 마시는 거지.
고맙습니다.
표정이 왜 그래요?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자, 여기 100만 원. 전 약속은 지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이건 당신이 직접 번 돈이에요. 기분이 어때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괜찮으면 내일도 다시 와요. 일거리는 많아요.
생각에 잠기지만 노동의 대가를 알게 된 거지.
대표님 큰일 났어요. 우리와 거래하던 H그룹이 오늘 최종 부도 처리됐대요. 지금 약 1,000억 원치 재고가 쌓여 있는데 저게 판매되지 않으면 저희도 위험해져요.
깊은 고민에 빠진 대표.
그럼 자금 조달은 불가능한가요?
대표님, 그 프로젝트에 저희 자금 대부분이 들어갔어요. 워낙 큰 건이라 해결되지 않으면 다음 달에 저희도 부도 처리될 수 있어요.
알았어요. 우선 가서 일 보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그 물건 제가 받을게요.
당황하는 대표.
아가씨 누구세요?
대표님, 저 모르시겠어요?
누구신지 제가 기억력이 좀 떨어져서요.
대표님 8년 전에 저 일 시키셨잖아요.
과거를 회상하는데
할 일 없으면 내일도 와요. 여긴 일할 거 많아요.
생각이 난 대표.
아, 그거지?
대표님 8년 전 대표님 아니었으면 지금도 깡통 들고 다녔을 거예요. 그때 주신 100만 원 지금 드릴게요. 그리고 그 물건들도 제가 받을게요.
두 분의 따뜻한 마음 좋아요 부탁드려요. 집에서 시어머니를 쫓아내는 평범한 며느리. 그런데 그녀의 정체는 30분 전
엄마, 희진아, 어서 들어와요.
어머니, 아가씨, 갑자기 어쩐 일이세요?
왜? 갑자기 오니까 불편해?
아니에요, 어머니. 마침 저녁 식사 준비하고 있었는데 같이 드세요.
잘 됐네. 같이 식사해요.
자리에 앉는 식구들.
수민아, 사실은 얼마 전에 고향집 팔았어. 그래서 네 시동생 집 사주는데 다 써버렸어. 그래서 나랑 희진이 당분간 여기서 같이 좀 살아야겠다.
어머니, 상의도 없이 갑자기 이러시면 여보, 어머니랑 아가씨 오신다는 거 왜 일찍 얘기를 안 해줬어요?
수민아, 민호는 우리 집 가장이야. 가장이 일일이 너한테 허락받아야 돼?
들었지? 그리고 우리 집 방 많잖아. 아무 불편할 게 없는데 뭘 그래? 그러니 그렇게 알고 있어. 그리고 어머니는 큰 방 쓰실 거고 희진이는 작은 방 줄 거야. 조그만 방 하나 남은 건 우리 쓰면 되고. 방이 딱 맞네.
역시 우리 아들 효자네. 우리 아들만한 효자가 어딨어? 민호 보고 좀 배워라. 너는 부모한테 그런 거 안 배웠어?
어머니, 그런 건 아드님과의 일이죠. 어머니가 낳으신 건 아들이지 제가 아니잖아요?
수민아, 너 그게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냐고요? 어머니, 제가 이 집에 오고 힘들었을 때 조그만 도움이라도 주셨어요? 쳐다보지도 않으셨잖아요. 제가 임신하고 입덧 때문에 너무 힘들 때 어머니 저한테 어떻게 하셨어요? 애 가졌다고 유세 떠냐고 그러면서 쉬지 않고 일 시키셨죠? 그런데 지금 와서 도련님한테 집 한 돈 다 주고 저보고 모시라고요? 이렇게 부탁하시는 거 우스워 보이지 않으세요?
아세 언니 진짜 짜증나네. 우리 가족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며느리가 부모님 모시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희진이 말이 100번 맞지? 설령 엄마한테 서운한 게 좀 있다 해도 그래도 부모님이잖아. 우리 엄마라고. 이런 상황에 부모님 안 모시는 자식은 그냥 패륜이야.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한마디 상의 없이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도 우리 생활이 있는 건데 아무리 부모님이라도 상의 한 번 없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게 뭔 말이 그렇게 많아? 너 원래 이런 여자였어? 효도란 것도 모르는 이런 여자를 왜 데려왔을까? 좀 작작해. 수민아 잘 들어. 지금부터 같이 사실 거니까 그게 싫으면 그냥 이혼해.
그래 민호야, 이런 여자랑 사느니 차라리 이혼해. 세상에 참한 여자 얼마나 많은데. 자고로 여자는 집에서 내조만 잘하면 되는 거야. 밖에 나가서 돈 번다고 저 유세 떠는 것 좀 봐라.
어머니, 제가 직장 안 다니면 이 집 누가 사요? 또 애들 학비는 누가 내고요? 민호 씨 지금 수입 없는 거 아시죠? 맨날 빈둥거리며 놀고 있는데 어머니는 답답하지도 않으세요?
민호야, 당장 이혼해. 내 아들 앞길 막는 년.
이 대표님, 조금 전 H그룹에서 지난번 1,500억짜리 계약건 지금 체결하자고 연락 왔습니다.
박비서 주말에 무슨 일이야?
대표님도 가셔야 합니다.
알았어, 바로 갈게. 어머니 이혼 말씀하셨죠? 당연히 해야죠. 하지만 이 집은 딸 행복하게 살라고 우리 엄마가 사주신 집이에요. 이제 우리는 남남이니까 당신들 모두 내 집에서 나가.
못된 년, 이렇게 오갈 데 없는 늙은 나를 쫓아내. 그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이런 짓 하면 천벌 받아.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다고.
어머니 더 추해지기 전에 그만하시죠.
며느리의 행동이 옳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